내 데이터 내가 쓰겠다는데 뭐가 이렇게 복잡해? 그래서 데이터 충전 선물하기가 쉽고 편리한 유플러스 데이터 충전소 탄생. 다양한 결제 방법으로 손쉽게 충전 가능. 데이터 선물하기도 터치 한 번으로 원하는 만큼 내 마음대로 편하게. 데이터가 모자랄 때도 어려워 말고 바로 졸라보세요. 이런 완소 앱 혼자만 알기에는 아쉽죠? 간편하게 지인들에게 바로 공유해보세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팁! 속도 용량 걱정 없는 데이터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결합 가족에게 횟수 제한 없이 최대 40기가까지 넉넉하게 선물할 수 있어요. 데이터 주고받기를 더욱 쉽고 편하게 스마트한 모바일 데이터 관리 생활 유플러스 데이터 충전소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. LG U+.